그 오늘로써 한 달간 허벌라이프 다이어트를 했습니다. 총 사 주간 십오 킬로그램 정도 감량을 했고, 그 일반인의 시선에서 솔직한 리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 장점은 진짜 살이 빠진다는 겁니다. 이게 보통 허벌라이프가 점핑 다이어트랑 연계가 많이 되어 있거든요. 뭐 검색하거나 지나면서 본 건데, 물론 이제 근력 운동이나 줄넘기랑 연계하시는 센터들도 많이 계신데 대부분 점핑 다이어트랑 연계가 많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센터마다 운동이랑 식단을 관리해주는 코치들이 있는데, 이 센터에 있는 코치님들한테 운동이나 식단에 대해 조언을 받고 상담을 받고 나서 제품을 구매하고 운동을 하는 방식으로 보통 진행이 됩니다. 근데 이게 뭐 사람에 따라서는 운동을 안 하고 쉐이크랑 이제 식단만 하는 경우도 있어요. 보통 이제 처음에 가게 되면 어떻게 추천을 하냐면은, 아침 저녁에는 쉐이크만 먹고 점심에는 일반식을 하되 밀가루나 이제 탄수화물 종류를 끊고 아니면 적게 먹고 그런 방식으로 식단을 짜줍니다. 아 그리고 이 허벌티라는 게 있는데 요거거든요. 요게 이제 물에 타먹는 가루 같은 건데, 보통 다이어트 약들에 사용되는 그 가르니시아 가루 같은 거 있잖아요. 거기에다가 허브 성분이 들어간 티 종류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물에 탄 다음에 보통 이제 우리가 먹는 물 양에서 두세 배까지 늘려서 이 식단을 꾸준히 유지해주는 게 이 허벌라이프 다이어트입니다. 이렇게 먹으면서 유지하면은 진짜로 살이 빠집니다. 근데 뭐 이렇게 먹으면은 배고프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하잖아요. 근데 생각보다는 그 과체중인 저도 그렇게 막 배가 고프진 않았어요. 왜냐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허벌라이프가 이제 일반 단백질 쉐이크가 아니라 식사 대용으로 이제 여러 가지 성분이 들어있거든요. 여기에 이제 단백질만 있는 파우더가 있거든요. 요걸 이제 두 스푼 섞어 먹으면은 단백질도 많이 채우고 할 수 있다는 거죠. 처음에 이제 쉐이크를 먹으면 초반에는 이제 배고플 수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배는 고팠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뭐가 먹고 싶다는 생각은 들었는데 또 이제 생각만 들 뿐이지 참으면 참을 수가 있더라고요. 그렇게 막 몇 주간 하면서 배고팠던 적은 별로 없어요. 그리고 이제 배고플 때마다 쉐이크를 이제 네다섯 번씩 먹어주는 날도 있었는데, 다섯 번까지 먹어도 이제 오백 칼로리 정도밖에 안 되니까 점심 일반식을 폭식하지 않는다면은 살은 자동적으로 빠지게 돼 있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이렇게 먹다 보면은 좀 시간이 지나고 며칠이 지나면은 이제 배가 불러서 점심도 자연스럽게 평소보다 이제 적게 먹게 됩니다. 아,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제 제가 생각보다 놀랐던 거는 허벌라이프 제품이 정말 맛있어요. 이제 쉐이크부터 물에 타먹는 제품들이 여러 가지 제품이 있는데 다는 못 사봤고 제품군의 이제 반 정도는 이제 사봤는데, 먼저 이 쉐이크가 대표적이죠. 이 쉐이크는 열 가지 정도 맛이 있고, 다른 제품들은 이제 물에 타 먹으면 그렇게 맛이 없잖아요. 보통 그래서 우유에 타 먹곤 하는데, 아, 허벌라이프 제품은 물에만 타 먹어도 정말 맛있어요. 그리고 이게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대부분 쉐이크에 초코볼 같은 게 들어있거든요. 근데 뭐 다이어트 할 때 이제 개인적으로는 저는 이제 초콜릿 같은 거를 먹고 싶고 그런 날들이 있는데, 그런 단 게 먹고 싶잖아요. 그런 부분을 이제 해소할 수 있다는 점이 또 이제 쉐이크의 좋은 점이었어요. 아, 그리고 이 나이트웍스가 허벌티랑 같이 물에 타먹는 이제 비타민 종류인데, 이게 허벌티가 좀 맛이 없거든요. 근데 이게 비타민이랑 엽산이 들어가 있는 제품인데 비타민씨를 이제 물에 타먹는 느낌이라 달고 맛있어서 좋았고요. 그리고 이 단백질 파우더인 리빌드라는 게 있는데 이게 핫초코랑 맛이 비슷해서 진짜 맛있습니다. 이외에 발포 비타민이랑 알로에 제품군들도 있는데 그냥 전체적으로 대부분 제품들이 달고 맛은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군것질 거리들을 이제 생각나지 않게 한다는 점이 그 부분이 좀 좋았어요. 일단은 제가 한 달 동안 허벌라이프 하면서 좋았던 점은 여기까지고요. 자, 이제 단점인데요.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단기적으로 살 빼는 데는 아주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 이걸 정기적으로 본다면은 저는 반대입니다. 왜냐면 식사량을 제한하는 다이어트다 보니까 이게 일반식으로 돌아오면 결국에는 살이 찔 수밖에 없는 구조거든요. 일단 저희가 무슨 헬창도 아니고 못 만드는 사람도 아니잖아요. 그 매일 쉐이크와 식단을 제한하면서 살아간다는 건 진짜 힘든 일입니다. 실제로 이제 센터를 다니다 보면은 몇 년간 이 식단을 유지하는 분들도 계신데, 아, 저는 이렇게 평생 살라고 하면 못 살 것 같습니다. 제가 중간중간에 점심을 약간 맛있는 걸 먹으면서 버텼거든요. 뭐 중간에 명란젓도 먹고 치즈도 먹고 족발도 먹고 이런 음식들을 이제 적게 먹었지만은 이런 음식들을 먹는 날은 몸무게가 이제 증가한 날도 있다 보니까 아, 그런 게 좀 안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초반에는 워낙 이제 배달 음식이랑 여러 가지 음식들을 먹고 식습관이 좀 망가지는 상태에서 초반에 이제 십 킬로그램까지는 효과가 굉장히 좋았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쉐이크를 아침 저녁에 먹고 일반식도 이제 적게 먹다 보니까 변 같은 것도 이제 한 이 주 정도 지나면 안 나오고 체중 감량 속도도 많이 느려졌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평생 이제 쉐이크 식단을 유지할 수 없으면은 장기적으로 하기보다는 단기적으로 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단점은 허벌라이프 제품이 개인적으로 좀 너무 비싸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기본적으로 이제 먹는 제품군들이 세 가지가 있는데 쉐이크랑 단백질 파우더 그리고 이제 허벌티 제품들인데, 요 쉐이크 구백 그램 한 통에 육만 원이고 요 단백질 파우더 삼백육십 그램에 육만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요 허벌티는 보통 엔알지라는 에너지 보충 파우더랑 같이 섞어서 먹는 편이거든요. 요것도 이제 하루에 사 리터 정도 먹는 기준으로 하면 한 달을 먹는데 두 통에 이제 십일만 원입니다. 어, 쉐이크랑 단백질을 한번 사면은 삼십 번 정도 먹을 수 있는데 보통 이제 두 번을 먹잖아요. 더 먹는 날도 있고. 그러면 하루에 두 번 먹는 기준으로 하면은 한 달에 이십이만 원이고 이제 허벌티까지 합치면은 한 달에 이제 이 세 가지 제품만 먹어도 사십만 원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래도 쉐이크만 먹고 일반식을 먹다 보면은 영양소가 좀 딸릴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이제 허벌 제품군들 중에 영양소 위주, 비타민 위주 이런 제품들이 엄청 많거든요. 종합 비타민이 들어간 영양제랑 가루, 발포 비타민 등을 파는데 다 먹어보진 못했고, 제가 먹은 것들을 몇 개 알려드리면은 요 나이트웍스라는 게 있거든요. 요게 이제 비타민이랑 엽산이 들어간 그리고 물은 타먹는 제품인데 한 열다섯 번 정도 먹을 수 있는데 십일만 원입니다. 그리고 멀티비타민 육십 알, 요거는 삼만 이천 원. 그리고 이제 리프트 오프라는 발포 비타민 제품이 있는데 그냥 물에 타먹는 그 발포 비타민 맞습니다. 근데 삼십 회분이 구만 구천 원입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단백질을 먹다 보니까 좀 맛이 없어가지고 좀 맛있게 나온 단백질 제품군이 있는데 요게 초코맛이 나는 리빌드라는 거거든요. 아까는 이제 단백질이 삼백육십 그램에 육만 육천 원이었잖아요. 근데 요거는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에 십오만 원입니다. 아, 근데 저는 한 달 동안 여러 가지 제품들을 먹었는데 다 먹어보진 못했고 요게 반도 안 되는 제품군들이거든요. 근데 이 비용이 또 만만치가 않습니다. 정말 이제 허벌라이프가 원하는 대로 영양소를 다 챙기고 전 제품군들을 먹으면은 한 달에 백만 원은 우스운 금액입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허벌라이프 다이어트의 장단점인데, 어, 일단은 개인적으로 단기적으로 살을 빼신 분들한테는 저는 굉장히 좀 추천을 하고 싶은 게, 생각보다 이제 제품들이 맛있고 좋은 게 많고 운동도 이제 과체중이 제가 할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부담이 없는 운동들이에요. 근데 땀도 많이 나고 살도 체중 감량 효과가 진짜 좋았어요. 새 센터의 코치님들 봤는데 대부분 다 열정적이시고 파이팅 넘치는 분들이 많아서 한 달 동안 이제 허벌라이프를 경험하면서 물론 이제 힘들기도 했지만은 생각보다는 재밌었던 경험이어서 좋은 경험이 된 것 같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